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varadiys입니다. 오늘은 투싼 신형이에요. 이천이십사 년식 신형이고, 요 차는 핸들과 도어 트림 하부를 할 거예요. 도어 트림 하부를 이렇게 보시면 도어 트림 하부가 블랙이에요. 그리고 핸들도 블랙이고. 자, 그러면 갑시다. 여러분들 이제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. 투싼 이십사 년 일월식이에요. 맞나? 맞을 거예요. 일월식이고, 자, 요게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. 자, 아까 봤을 때는 핸들하고 도어 트림 중간에만 살짝 돼 있었다고. 근데 나는 그거를 가만히 두질 않지. 왜? 해야 되니까. 해야 이쁘니까. 어? 자, 이제 보시죠. 자, 요거는 요 중간에 요거랑 요 모직만 돼 있었어요. 요 두 가지. 그리고 차주님은 이제 나온 지 한 달도 안 된 차예요. 진짜로. 한 달도 안 된 차야. 그리고 자, 여기 보시면 요 ambient는 시공을 해서 오셨어요. ambient를 시공해서 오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내가 다 하니까. 어? 그리고 자, 여기서 요렇게 끊기는 거 있잖아. 영상 보듯이 요렇게 끊기는 건데 요 앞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해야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밑에까지 해서 쫙 다 되는 거예요. 자, 끊기는 거 없이 위에까지 쫙 올라가죠. 이렇게 위에까지 쫙 올라간단 말이야. 어? 되지는 거지 여러분들. 어? 안에까지 다 칠해져 있고. 자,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핸들, 요 핸들 모가지 패널하고 요 핸들 전체가 다 블랙이었어요. 같은 색상 블랙인데 이거를 하나 바꿔줌으로 인해서 자, 패널과 핸들 일체감 있게 전체 다, 어? 앞뒤 다, 다 완전히 다 남김없이. 요 버튼은 어쩔 수가 없어. 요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요거는 왜 불이 들어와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지. 요건 못 바꿨어. 자, 그리고 자, 보시면 조수석에서도 이렇게 보여진다고. 응? 이거 뒷자리까지 다 한 거예요 여러분들. 여기 뒤에서 가운데서 한번 보자고. 이거 투싼이에요. 투싼. 자, 이제 뒷자리. 요 뒤에 요 의자, 저 도어, 그리고 여기 도어도 다 됐고. 자, 뒤에서 보면은 뒷자리에 탄 사람이 보면은 이렇게 나온다고. 이게 투싼이라니까. 어? 자, 요거를 디자인을 하는데 어떻게 돈을 안 들이고 하느냐, 요게 가장 관건이에요. 가장 예쁜 디자인으로 해야 될 거냐, 돈 적게 쓰고. 어? 자, 그래서 요 디자인이 나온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칠십오만 원이에요. 칠십오만 원. 거기에다가 코팅은 무료로 제가 또 서비스로 해드린다고. 코팅은 무료로 서비스로. 이거 금방에 다섯 시간 반 정도 걸려요. 이거는 다섯 시간 반 정도. 자, 이렇게 보면서 아, 또 이제 앞에서 한번 또 보자. 앞에서 이제 촥 이게 딱 탈 때 딱 문을 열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미치는 거지. 어, 벤츠인 줄 안 거지. 깜짝 놀란 거지. 어, 내 차 벤츠였나? 이렇게 되는 거지 <laughs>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나온 투싼을 이십사 년 신형이에요. 이십사 년식 투싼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또 이제 이거 마무리 져야지. 갑니다.